게껍질로 살을 뺀다고요? 진짜일까요? 여러분, 잠깐만요. 새우를 먹고 나서 버리는 그 껍질이 다이어트의 비밀, 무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심코 버리는 갑각류 껍질 속에 숨겨진 놀라운 다이어트 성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혹시 마트 건강식품 코너에서 지방 흡착, 체지방 감소 같은 문구 보신 적 있으시죠? 그 뒤에 숨어있는 주인공이 바로 키토산이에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 키토산을 음식으로도 섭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키토산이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보충제 말고 실제 음식으로 어떻게 섭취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까지 완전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우리 집 냉장고에서 찾을 수 있는 의외의 키토산 공급원들도 공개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키토산, 너의 정체가 뭐니? 먼저 키토산이 도대체 뭔지부터 알아보죠. 키토산은 게, 새우, 바닷가재 같은 갑각류의 껍질에서 나오는 키틴이라는 성분을 가공한 거예요. 여러분이 새우튀김 먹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껍질을 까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이렇게 딱딱한 게 뭐로 이루어져 있을까? 바로 그 딱딱함의 주성분이 키틴이에요. 그런데 이 키틴을 그냥 먹으면 우리 몸에서 소화가 전혀 안 돼요. 그래서 화학적으로 가공해서 우리 몸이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 게 키토산이죠. 키토산의 가장 특별한 점은 양이온성을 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플러스 전기를 가지고 있어요. 반대로 우리가 먹는 기름진 음식의 지방산들은 마이너스 전기를 가지고 있고요. 서로 다른 전기끼리는 끌어당기잖아요. 바로 이 원리로 키토산이 지방을 붙잡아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재미있는 건 키토산이 자연계에서 셀룰로오스 다음으로 많이 존재하는 다당류라는 점이에요. 갑각류뿐만 아니라 곤충의 딱딱한 껍질, 심지어 버섯의 세포벽에도 들어있거든요. 키토산이 지방을 차단하는 마법 같은 원리. 자, 이제 키토산이 어떻게 우리 몸에서 지방 차단제 역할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치킨을 먹기 전에 키토산을 섭취했다고 해봐요. 키토산이 위장에 먼저 도착해서 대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치킨에 기름진 성분들이 들어오면 키토산이 번개처럼 빠르게 달라붙어요. 마치 자석이 쇠를 끌어당기듯이요. 이렇게 지방과 키토산이 결합하면 우리 몸에서 흡수되지 않아요. 그냥 덩어리째 소화기관을 통과해서 몸 밖으로 나가버리죠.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키토산 삼 그램을 꾸준히 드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체중이 평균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킬로그램 더 감소했다고 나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키토산이 모든 지방을 완전히 차단하지는 않아요. 대략 백분의 십에서 삼십 정도의 지방 흡수를 줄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키토산만 믿고 마음껏 기름진 음식을 드시면 안 되고 기본적인 식단 관리는 여전히 필요해요. 또 하나 놀라운 건 키토산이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함께 잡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키토산을 체지방 감소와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공식 인정했어요. 키토산의 숨겨진 추가 효능들. 키토산의 능력은 지방 차단만이 아니에요. 다른 건강 효능들도 정말 많거든요. 첫 번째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줘요. 키토산이 당질의 흡수를 늦춰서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아줘요. 당뇨 전 단계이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점심에 덮밥을 드시기 전에 키토산을 섭취하면 밥의 탄수화물로 인한 혈당 급상승을 완화시켜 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장 건강 개선이에요. 키토산이 지방과 결합해서 장을 통과하면서 장 운동을 자극해줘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키토산을 드시고 나서 화장실 가는 게 수월해졌다는 후기들이 정말 많아요. 다만 처음 드실 때는 양을 조금씩 늘려가는 게 좋아요. 세 번째로는 항균 효과도 있어요. 실제로 병원에서 사용하는 상처 치료 거즈에도 키토산이 들어가 있을 정도로 항균력이 뛰어나요. 네 번째로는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혈압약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보조적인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음식으로 키토산 섭취하기 정말 가능할까? 이제 가장 궁금하셨을 부분이죠. 키토산을 음식으로 섭취하는 방법 말이에요. 사실 키토산을 자연식품에서 직접 섭취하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갑각류 껍질의 키틴은 우리가 소화할 수 없는 형태거든요. 하지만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첫 번째 방법은 갑각류를 통째로 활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작은 새우는 껍질째 먹을 수 있잖아요. 멸치볶음 드실 때처럼요. 물론 이 경우 키토산 함량은 많지 않지만 어느 정도는 섭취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갑각류 껍질을 우린 육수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새우 껍질이나 게 껍질을 물에 끓여서 우린 육수에는 키토산의 전구물질인 키틴이 일부 녹아나와요.
물론 이것도 우리 몸에서 바로 활용되는 키토산은 아니지만 전혀 의미 없지는 않아요. 실제로 집에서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새우 껍질 육수 만들기예요. 새우 요리를 하고 남은 껍질들을 모아서 팬에 볶다가 물을 붓고 한 시간 정도 끓여서 우려내면 돼요. 이 육수로 국물 요리를 하시면 키토산의 전구체를 섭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식만으로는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양의 키토산을 섭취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보충제 형태로 드시는 게 현실적이에요. 키토산 보충제 어떻게 제대로 먹을까? 그럼 키토산 보충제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권장 섭취량은 하루 삼 그램이에요. 이걸 한 번에 먹는 게 아니라 일 그램씩 하루 세 번 나누어서 드시는 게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건 섭취 타이밍인데 식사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예를 들어 저녁에 회식이 있다면 회사에서 나가기 전에 미리 키토산을 드시고 가세요. 그러면 회식장에서 먹는 기름진 안주들의 지방 흡수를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활용하시는 직장인분들이 정말 많아요. 물과 함께 드시는 것도 중요해요. 최소 이백 밀리리터 이상의 물과 함께 드셔야 키토산이 제대로 작용할 수 있어요. 제품 형태별로 살펴보면 캡슐 형태가 가장 일반적이고 휴대하기도 편해요. 분말 형태는 흡수가 좀 더 빠르지만 맛이 별로예요. 음료 형태는 먹기 편하지만 당분이나 첨가물이 많을 수 있어요. 키토산의 한계와 주의할 점들. 하지만 키토산도 완벽하지는 않아요. 몇 가지 한계와 주의사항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 개인차가 정말 커요. 어떤 분들은 눈에 띄는 효과를 보시는 반면 어떤 분들은 전혀 변화를 느끼지 못하세요. 이는 평소 지방 섭취량, 장내 환경, 개인의 대사 능력 등에 따라 달라져요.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갑각류 알레르기예요. 새우, 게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키토산을 드시면 안 돼요. 심한 경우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세 번째는 부작용 문제예요. 처음 드시거나 과량 섭취하시면 설사, 변비, 복부 팽만감 같은 위장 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엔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로는 지용성 비타민 흡수 방해 문제가 있어요. 키토산이 지방을 붙잡고 나가면서 지용성 비타민인 A, D, E, K 비타민의 흡수까지 방해할 수 있어요. 장기간 고용량으로 드시면 이런 비타민들이 부족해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다른 다이어트 성분들과 비교해보기.
키토산을 다른 유명한 다이어트 보조제들과 비교해 볼까요? 먼저 가르시니아와 비교해보면 가르시니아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는 것을 막는 반면 키토산은 이미 들어온 지방을 잡아서 내보내는 방식이에요. 작용 메커니즘이 완전히 달라요. 공액리놀레산과 비교하면 공액리놀레산은 우리 몸의 지방 연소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거고 키토산은 물리적으로 지방을 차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상호 보완적일 수 있어요. 녹차 추출물과 비교하면 녹차 추출물은 신진대사를 높여서 칼로리 소모를 늘리는 방식이고 키토산은 칼로리 흡수 자체를 줄이는 방식이에요. 실제로 키토산과 공액리놀레산을 함께 드신 분이 단독으로 드실 때보다 효과가 더 좋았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서로 다른 방식으로 작용하니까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실제 사용자들의 생생한 경험담. 실제로 키토산을 사용해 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정말 다양해요. 긍정적인 후기들을 보면 석 달간 꾸준히 드신 분이 체중을 삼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시고 특히 허리둘레가 줄어들었다고 하세요. 또 다른 분은 회식 전에 항상 키토산을 드시는데 다음날 속이 훨씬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혈액 검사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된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부정적인 후기도 있어요. 한 달간 드셔봤는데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에 설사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도 있어요. 가격 대비 효과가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주 받는 질문들도 정리해드릴게요. 키토산만 먹으면 살이 빠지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키토산은 어디까지나 보조제예요. 기본적인 식단 관리와 운동 없이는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워요. 부작용에 대해 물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갑각류 알레르기만 없으시면 대부분 안전해요. 다만 과량 섭취는 피하시고 처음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언제까지 먹어야 하냐는 질문도 많은데 특별한 기간 제한은 없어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꾸준히 드셔보시고 효과를 판단해보세요. 똑똑한 키토산 제품 선택법. 시중에 키토산 제품이 정말 많은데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 제품 선택할 때 체크할 포인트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원료의 출처를 확인하세요. 깨끗한 바다에서 잡힌 갑각류를 사용했는지 보세요. 둘째, 탈아세틸화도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 제품을 고르세요.
이 수치가 높을수록 순도가 높아요. 셋째, 불필요한 첨가물이 적은 제품이 좋아요. 넷째, 지엠피 인증이나 식약처 기능성 인정 원료를 사용한 제품을 선택하세요. 브랜드별로 특징이 다른데 어떤 회사는 고순도 단일 성분으로, 어떤 회사는 다른 다이어트 성분과 복합으로, 또 다른 회사는 저분자화 기술을 적용한 제품으로 차별화해요. 처음 드시는 분이라면 단일 성분 캡슐 제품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상담을 받고 구매하시는 게 안전해요. 일상생활 속 키토산 활용 꿀팁. 키토산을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회식이나 외식 전에는 미리 키토산을 드시고 가세요. 특히 삼겹살집, 치킨집처럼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도움이 돼요. 실제로 많은 직장인들이 이렇게 활용하고 있어요. 여행 갈 때도 챙겨가세요. 여행지에서는 평소보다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게 되잖아요. 키토산을 챙겨가면 여행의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체중 관리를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유럽 여행을 갔던 분이 매일 파스타와 피자를 드셨는데도 키토산 덕분에 체중 증가를 최소화했다고 하더라고요. 운동과 병행할 때는 키토산을 식사 전에, 운동은 별도 시간에 하시면 돼요. 키토산으로 새로운 지방 흡수를 막고 운동으로 기존 지방을 태우는 이중 전략이죠. 다른 건강식품과 조합할 때는 프로바이오틱스와 함께 드시면 장 건강에 상승 효과가 있어요. 오메가쓰리와 드실 때는 시간을 두고 따로 드세요. 비타민씨와 함께 드시면 항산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전문가들은 키토산을 어떻게 볼까? 키토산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과 최신 연구 동향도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된 대규모 메타 분석 연구에서는 키토산 섭취군이 위약군보다 평균 일 점 삼 킬로그램 더 체중이 감소했다고 나와 있어요. 또한 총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유의미하게 감소했고요. 하지만 연구자들은 키토산의 효과가 중간 정도 수준이며 다이어트의 주요 수단이 아닌 보조 수단으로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영양학 전문가들도 키토산에 대해 효과는 인정하지만 과대평가는 금물이라는 입장이에요. 키토산은 분명 도움이 되는 성분이지만 이것만으로 비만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는 거죠. 반드시 올바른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말해요. 최근 연구 트렌드를 보면 키토산의 항염 작용이나 면역 조절 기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또한 장내 미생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도 활발한데 좋은 균을 늘리고 나쁜 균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 초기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를 위한 키토산의 특별한 혜택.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바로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키토산의 특별한 효능에 대해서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 정말 힘드시죠? 채소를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차고 복통이 생기고, 그렇다고 식이섬유를 안 먹자니 변비는 더 심해지고, 이런 딜레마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일반적인 식이섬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물에 안 녹는 불용성 식이섬유죠. 문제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양배추, 브로콜리, 콩류 같은 음식들을 드시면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가 많이 생기고 복부 팽만감이나 복통을 유발하거든요. 그런데 키토산은 다른 식이섬유들과는 완전히 달라요. 키토산은 동물성 식이섬유로 장내 세균들이 발효시키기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즉, 일반 식이섬유처럼 가스를 많이 발생시키지 않으면서도 식이섬유의 좋은 효과는 그대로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키토산을 복용한 그룹이 일반 식이섬유를 복용한 그룹보다 복부 팽만감과 가스 생성이 현저히 적었다고 보고됐어요. 동시에 배변 활동은 더 원활해졌고요. 예를 들어 평소에 사과나 양파를 먹으면 배가 아프신 분들 있으시죠? 이런 분들이 키토산을 꾸준히 드시면서 장 환경이 개선되어 점차 다른 음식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게 된 경우들이 많아요. 키토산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좋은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키토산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면서도 유해균은 억제해요. 둘째, 장 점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서 염증을 줄여줘요. 셋째, 장 운동을 자연스럽게 자극해서 변비를 해결해줘요. 넷째, 가스 생성을 최소화하면서도 대변의 부피를 늘려줘요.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 중에서도 변비형인 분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일반 식이섬유 보충제들은 가스와 복통 때문에 드시기 힘드셨을 텐데 키토산은 이런 부작용 없이 배변 활동을 도와줄 수 있거든요. 그럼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은 키토산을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일반인보다 더 조심스럽게 시작하세요. 처음엔 하루 오백 밀리그램 정도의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지켜보세요.
괜찮으시면 일주일 간격으로 조금씩 늘려가세요. 섭취 시간도 중요한데 식사와 함께 드시기보다는 식사 한 시간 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음식과 섞이면서 생길 수 있는 소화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물도 충분히 마셔야 해요. 키토산이 장에서 부풀어 오르면서 작용하는데 수분이 부족하면 오히려 변비가 심해질 수 있거든요. 하루에 최소 이 리터 이상은 드시는 게 좋아요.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분들이 키토산을 드실 때 주의할 점들도 있어요. 갑자기 많은 양을 드시면 안 되고 다른 약물과 함께 드실 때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특히 장 운동성 약물과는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실제 후기를 보면 십 년 넘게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고생하던 분이 키토산을 석 달간 꾸준히 드신 후 가스와 복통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변비 때문에 이틀에 한 번 겨우 화장실을 가던 분이 키토산을 드시고 나서 매일 자연스럽게 배변을 보게 됐다고 해요. 하지만 모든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에게 키토산이 맞는 건 아니에요. 설사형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또한 키토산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근본적인 치료제는 아니라는 점도 기억하세요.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생활 패턴, 적절한 운동 같은 기본적인 관리와 함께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키토산을 드시면서 식단 관리도 함께 해보세요. 포드맵이 낮은 음식들을 위주로 드시고 키토산의 도움을 받으면서 점차 먹을 수 있는 음식의 범위를 넓혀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삶의 질이 정말 많이 개선될 수 있어요. 마무리하며 자, 오늘 키토산에 대해 정말 상세히 알아봤는데요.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키토산은 갑각류 껍질에서 나오는 천연 성분으로 우리 몸에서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붙잡아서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해요. 체지방 감소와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수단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음식으로는 갑각류 껍질 육수 정도로 섭취할 수 있지만 효과적인 양을 드시려면 보충제 형태가 현실적이에요. 하루 삼 그램을 식사 전에 나누어서 드시면 되고 갑각류 알레르기만 주의하시면 대부분 안전해요. 가장 중요한 건 키토산이 마법의 다이어트 알약이 아니라는 거예요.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바탕으로 보조적으로 활용할 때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도 키토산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건강에 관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